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AC특공대 캐리어 벽걸이 냉난방기. 7평 또는 9평 공간에 딱 맞는 인버터 방식으로 에너지 효율도 최고예요. 냉방 1등급, 난방 2등급으로 사계절 내내 따뜻하고 시원하게. 방문 설치에 일반 배관형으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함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LG 휘센 인버터 냉난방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3평형 기준, 시원하고 따뜻한 실내를 책임집니다. 전국 무료 설치에 46% 할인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난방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3평형 핑크 색상으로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일반 배관형으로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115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쾌적한 사무실을 위한 완벽 솔루션. LG 휘센 냉난방기로 15평부터 40평까지 공간을 시원하고 따뜻하게 뛰어난 성능과 효율로 쾌적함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LG 휘센 스탠드 인버터 냉난방기가 93만원, 23평형 단상 모델 포함, 다양한 평수 선택 가능해요. YJ 시스템과 일반 배관형으로 편리하게 설치하고